2026년 정부 예산안 혹시 확인을 해보셨나요? 무려 728조 원, 그중 AI에만 10조 1천억 원을 쏟아붓습니다. 무려 3배 폭증인데요. 이 AI 시대 첫 예산안 속에서 지금 유통, 도소매 업계가 그야말로 들썩이고 있어요. 왜냐? 바로 AI 그린 유통 특화 바우처가 신설이 되기 때문인데요. 상상을 해보세요. AI로 재고 예측 정확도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그린 포장 하나로 유럽 바이어들이 holic을 합니다. 국내 매장에서 글로벌 이커머스 제국으로 가는 거죠. 2026년 2조 원짜리 이 혁명 쿠폰으로 해외 매출 3배 뛸 준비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2026년 수출 바우처 혁명적 업그레이드인데요. 자, 이 AI 그린 유통 특화 바우처가 도대체 뭘까요? 기존 수출 바우처가 해외 마케팅 쿠폰이었다면 26년 신설되는 바우처는 AI와 그린에 특화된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유통 전용 버전이에요. 산업부와 중기부가 테크 전용 바우처와 물류 전용 바우처를 추가를 하는 건데요. 핵심 포인트만 먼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AI 특화입니다. AI 트래픽 분석, 재고 관리, 맞춤 추천, 도구 개발까지 몽땅 지원을 해요. 2026년 AI 인프라와 연계한 무료 컨설팅까지 붙습니다. 둘째는 그린 특화인데요. 지속 가능한 포장, 탄소 배출 저감 물류를 지원을 하고요. 제로 웨이스트가 혁명이죠. 세 번째는 유통 특화인데요. 아마존, 쇼피 입점, 글로벌 리테일 채널 공략에 집중이 됩니다. 한도도 기존 1억 원에서 1.5억 원으로 오를 예정이고요. 전체 수출 바우처 예산은 총 2조 원으로 확대가 되었고요. 이재명 대통령 시정 연설에서도 AI로 value chain 지원 강화, K푸드, K뷰티 boom up을 외쳤죠. 이건 단순 지원이 아니에요. 710억 달러짜리 AI 펀드와 연계된 산업혁명이에요. 자, 그러면 왜 지금 뜨는 걸까요? 유통업계 성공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유통업계 30%가 디지털 전환 실패로 도산 위기입니다. 이 AI 그린 바우처가 바로 생존의 키인데요. 전망은 이렇습니다. AI 효과, 수출 가치가 오르고 생산성은 20% 향상이 됩니다. AI 트래픽으로 동남아 매출이 3배가 뛴 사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거죠. 그린 효과, 까다로운 EU 탄소세를 피하면서 유럽 시장 40%를 점유를 하고 농업 유통까지 디지털화됩니다. 유통 핫스팟, K푸드, 뷰티 value chain 지원으로 2026년 수출 1조 원 추가 예상. 경쟁률? 당연히 4대1 이상 치열하겠죠. 하지만 사업계획서에 AI, 그린 키워드만 잘 넣으면 합격률이 3배가 올라갑니다. 대표님, 이제 대표님 업체의 차례인데요. 신설 바우처로 유통업계는 AI 스마트와 그린 지속이라는 황금기를 맞이를 했어요. 팁을 드리자면요. 25년 말에 지금부터 사업계획서 작업을 시작을 하세요. AI 재고관리로 쇼피 매출 2배, 그린 포장으로 EU 인증 확보처럼 구체적으로 써야 하고요. 2026년 1분기 모집 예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희 지원사업 연구소에서 AI 그린 바우처 무료 진단을 해드릴게요. 유통 특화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요. 2026년 예산 가이드에 맞춰서 컨설팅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업체 다음 디지털 그린 hitmaker가 될 준비가 되셨을까요?